이제 헤어지고 싶은 남자들은 주로 어떤 생각과 행동을 하는지 궁금합니다. 사실 개개인마다 이제 이유는 달라. 이제 뭐 마음이 식어서 그럴 수도 있고 여유가 없거나 이제 원래 그런 사람이라서 그럴 가능성도 있지만 사람들의 패턴 자체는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는 대화 단절. 남자의 과한 장난이나 심기 불편한 말을 서슴없이 했을 때 상처받고 눈물을 흘리거나 기분 나빠서 짜증도 낼 수 있잖아요. 그럼 지가 시비 걸었으니까 풀어주면 끝날 문제인데 좋게 풀고 갈 마음이 없기 때문에 대화를 하다 보면 미안함보단 이해가 안 가서 덩달아 기분 나쁜 티를 냅니다. 안 맞는다, 말이 안 통한다, 장난도 못 치냐, 그래 내 잘못이다, 그만해라, 약간 이런 뉘앙스로 비아냥거리면서 대화 자체를 단절하고 우물로 들어가는 거예요. 이제 이런 증상은 감정을 맞춰주며 노력하고 싶지 않은 거라서 억지로 붙잡는 것보단 조금씩 내려놓는 것도 좋습니다. 두 번째는 이제 혼자만의 루틴. 솔직히 이건 누구의 잘못이다 단정짓고 말하는 건 애매하지만 흥미를 잃고 지쳐있는 상태에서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하다 보면 자신이 뭘 원하는지 몰라서 연락을 하는 것도 피곤하고 감정을 공유하는 것도 귀찮기 때문에 원래 일상을 막 찾아가려 해요. 보통 이때 아무 생각도 하기 싫은데 여자가 집착하면 감정 소모는 두세 배는 커져서 심리적인 부담감을 느낀 나머지 시간이 필요하다 이런 느낌으로 이제 말하지만 솔직히 이걸 극복하고 연락 와도 잠깐 마음이 돌아오는 거지 결국 또 변할 확률이 높습니다. 세 번째, 질렸을 경우. 원래 성격 있는 사람들은 자존심도 세서 만난 기간 상관없이 자주 부딪히는데 서로 지려고 하질 않잖아. 근데 어떤 말과 계기로 더 좋아하는 쪽에서 성격을 굽히면서 자연스레 갑을 관계가 형성이 됩니다. 이런 사람은 다툼이 있을 때마다 자신이 잘못을 해도 비슷한 수법으로 책임 전가 후 상황을 모면하기 때문에 다투는 것 자체가 지긋지긋해서 마음이 질려버린 거야. 그래도 만나고 있다면 이런 남자는 무시하고 막대하고 약간 싸가지 없는 태도를 거만하게 나옵니다. 원래 지가 좋다고 꼬셔놓고 약간 누나를 만나주는 것 같은 느낌으로 만나기 때문에 시간이 지나면 더 소홀해지면서 정리가 끝났을 때 아무리 여자가 잘못했다고 빌어도 아니 너는 절대 안 바뀔 거야 이런 말을 하다가 떠나는데, 근데 또 지가 나중에 아쉽고 몸이 외로우면 그런 날에만 찾는 놈이라서 상처받을 수 있어. 사실 판도라의 상자를 까보면 이미 다른 이성과 연락을 취하고 있을 가능성도 매우 높고, 남자의 이런 행동들은 누나가 판단했을 때 마음이 변했구나 이런 감정을 느꼈다면 그건 착각이 아니라 남자가 보낸 이별 시그널이 맞습니다. 다음 시간에 뵐게요. 감사합니다.